인생에서 습관은 매우 중요합니다. 좋은 습관이 몸에 배이면 행복한 인생을 살 것이고, 나쁜 습관이 몸에 배이면 병마와 싸우며 불행한 삶을 살게 될 것이 뻔합니다. 그렇다면은 제가 다음에 소개해 드리는 습관을 잘 분석해 보시고 대처 방안을 한번 마련해 갑시다. 페북 릴스 자료를 참고했습니다. 아침에 뇌졸중 습관 여덟 가지. 나쁜 습관이 되겠죠. 눈 뜨자마자 바로 일어나면 뇌졸중 걸리기가 쉽다고 합니다. 어, 혈액 감소로 음, 기립 정저 혈압이 된다네요. 오, 두 번째는 물 안 마시고 아침 식사하면은 뇌졸중 걸릴 위험이 많다, 높다. 자, 혈액이 끈적끈적 혈전 현상이 일어난다고 하네요. 아침 식사 안 먹으면 뇌졸중 일어나기가 쉽대요. 걸리기 쉽다는 말이죠. 혈전, 혈당 조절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리고 네 번째, 카페인 과다는 뇌졸중의 위험이 큽니다. 심장에 부담을 주기 때문에. 다섯 번째, 흡연하면 뇌졸중 위험이 큽니다. 손상시켜서 끈적끈적 혈액 동맥 경화가 일어났죠. 여섯 번째, 아침 찬물 샤워는 뇌졸중 위험이 따른다고 하네요. 혈압이 상승하기 때문에. 일곱 번째, 짜고 기름진 아침 식사는 뇌졸중이 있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이 생기기 때문에. 자, 여덟 번째, 무리한 아침 운동은 뇌졸중 위험이 있대요. 순간적인 혈압을 상승하기 때문에. 여러분, 어떻습니까? 뭐 제가 대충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자기 자신은 여기에 몇 개나 해당이 되는가 잘 생각해 보시고 고쳐야죠. 건강한 삶을 위해서 지금 당장 고쳐야 할 점은 무엇인가 잘 알고 대처를 해 나갑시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칠일 송정 바닷가로 가는 길에서 토핑 헬프 여순모였습니다.